This train is for Y V R Airport.
안녕 여러분. 오늘은요 베가스를 가는 날이에요. 친구들을 거기서 만나기로 했거든요. 그래서 지금 공항에 나와 있어서 같이 <laughs> 이번 여행도 열심히 찍어보려고요. 조금 이따 봐요. 안녕 여러분. 지금은 공항 라운지에 와 있어요. 가기 전에 시간이 조금 떠서 여기서 좀 쉬다가 가려고요. 도착! 저는 지금 라스베가스 공항에 도착을 막 해서 지금 잠깐 라운지에 와 있는데요. 여기 라운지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음, 먹을 것도 많고 샤워하는 데도 있고 밴쿠버랑은 아, 밴쿠버랑 자꾸 비교하면 안 되는데 아무튼 되게 좋고요. 두 시간 넘게 왔고요. 어, 베가스로는 처음 들어와 보거든요. 그래서 새롭고 재밌고 하네요. 한국에서 같이 일하던 친구인데 그 친구를 여기서 만나기로 했어요. 여기서 이틀, 엘에이에서 이틀 정도 같이 시간을 보낼 거예요. 제가 너무너무 좋아하는 친구라서 이번 여행이 엄청 기대가 돼요. 이번 여행도 저랑 같이 함께 가볼까요? 여기가 방이고요. 음. 아침을 먹으러 가봅니다. 여기를 갈 거예요, 바더트.
You're on your way, and I'm already here. I've known it since the moment you came into my
여기에 호랑이 있어요. 호랑이!
강아지 같은데?
고양이 같은데?
어, 고양이 같다.
This just looks meaner.
이렇게 가까이서 처음 보는 것 같아. 이거는 사자. 아지에 있는 풀에 왔어요. 지금 친구랑 같이. 친구도 셀카 삼매경에 <laughs> 빠졌고 이제 풍성하려고. 너무 더워요. <laughs> 밴쿠버랑은 백팔십 도 다르네요. 물에 들어가 볼까요? 이게 얼마만에 햇빛에 누워있는 건지 너무 행복했네요. 이제는 다시 숙소로 돌아가서 오늘 일곱 시에 쇼를 예약을 해놔서 오늘 쇼 보는 게 뭐죠, 선생님?
성인 코미디 쇼.
성인 코미디?
예.
성인 코미디 쇼를 볼 거고
이번에 새로 나온 거래. New?
This beautiful place ain't even in my dreams.
역시 미국.
What am I so afraid to let you see? Lean.
And the ribeye, tomahawk, and your um pasta.
Oh, okay. Awesome. Beautiful. Thank you.
Enjoy, enjoy.
Cheers.
Cheers!
Cheers, guys.
깨진 거 아니야?
The bottom or top?
The one you can see.
Okay.
Okay.
Oh, I got two. I got two.
Shit. Not gonna take each other. We still looking this way.
Two, one, two, three. I wanna hate you, cause I still love you, and it's weighing on my chest. We keep our bodies tied together.
여러분, 지금 베가스에서 엘에이로 도착을 해서 다운타운 엘에이로 가는 중이에요.
너 말을 못, 너 큰일 났 해야 된대.
그지, 그러겠다.
시나본 사러 왔어요. 야, 맛있겠다. 항상 커피를 시키면은 맨날 타미예요, 저는. What's your name? Can I get your name? 하면 저는 타미 이렇게 하네. 맨날 타미. 진짜 엘에이에 오니까 뭔가 고향에 온 느낌, 내 집에 온 느낌. 이것이 내가 좋아하는 날씨. 여러분, 여기가 피비예요, 피비.
To ignore what's coming next.
짱이죠. It's not disgusting though.
I was driving home in the middle of the night.
It looks gross.
It looks dangerous.
I couldn't myself to say goodbye.
When, when you go swim there. Yeah.
I was driving home in the middle of the night, and there's no good way, yeah, there's no good way.
뷰가 정말 예쁘다.
I'm chasing fire when I'm running after you, you. You got that something that I never wanna lose.
안녕하세요. 오늘은 월요일이고요. 친구랑 같이 운동하러 왔어요. 어떠셨나요? 처음 계단 운동.
너무 힘드네요.
진짜 나 완전 힘들더라.
재밌다.
하이킹 하는 느낌 나더라.
아, 재밌어요.
내일은 같이 elliptical 할 거고요. 오늘은 뭐 했냐면은 저기서 rowing machine 십 분 하고요. 같이 대결했어요. 대결하고 여기서 계단, 음, 계단 운동했어요. 십오 분 인터벌로. 아, 진짜 빡시네요. 근데 여기 진짜 gym이 엄청 좋네요. 아파트가 아파트가 좋아가지고. 여러분, 오늘 아침에 같이 운동하고 이제 씻고 친구들이랑 아트 카페 가는 중이에요. 제가 엘에이에서 제일 좋아하는 아트 카페 또 빼먹을 수 없죠? 다운타운에 생겨가지고 오늘은 다운타운에 가는 중이에요. 저 날씨가 후, 더워 더워. 시월 달인데. 그래서 저기 보이네요, 아트 카페가. 잘 타는데 해지?
담임 선생님이 처음으로 마임을 타고 있어요. 잘 타네요. 무섭다 그랬으면서. 예. 멈추는 거 알지, 선생님?
이렇게 하는 거지.
어. 어?
어?
멈추는 거 이건데?
What?
이거는 가는 거고요. 이거는
이렇게 올리니까 멈추던데?
어, 그거 막 누르면 가는 거니까 반대로 하면 되긴 해, 그걸.
아니 그냥 어,
이렇게 가고 이거는 이렇게 하니까 되는데?
어 그래요?
아니야?
Myself to say goodbye. I was driving home in the middle of the night, and there's no good way, yeah, there's no good I'm chasing fire when I'm running after you.
Shrimp panini랑 아보카도를 추, 추가했어요, 여기에. 그리고 어, green tea boba 시켰어요. 맛있겠죠? And 아보카도 토스트. 자, 우리는 아트 카페에 와 있고요. 다운타운인데. 저는 음, mushroom <laughs> mushroom panini를 시켰고 친구는 아보카도 토스트를 시켰어요.
다시.
그리고 저는 green tea boba를 시켰어요. 한번 먹어볼까요? 먹자.
이게 먹는 거 찍을까네?
아, 먹자. 먹방 찍자. 잘 먹겠습니다. 근데 이게 희마리가 없었어, 삼각대가.
그러게, 왜 그래?
떨어뜨릴까봐 무서워. 어, 이거 저 자석이야. 진짜 좋다. 다 붙, 붙는다, 여기.
아, 자석이 얘기?
어.
몰랐네.
자석이 드디어
드디어 산 거야, 처음으로.
드디어 발휘를 하시네. 이거 밥 먹을래? 나도 먹을까?
응, 나도 먹을까?
응. 밥 먹어서. 음!
맛있죠?
음! 진짜 맛있다. 난 핫소스가 필요하다. 그냥 먹어도 되는데 안에서 먹. 음! 역시. 근데 이게 참 그렇게 특별한 것도 아닌데 맛있어.
그죠?
음. 계란이 엄청 안 익어 보이더니 안에 많이 익었네.
그죠? 익었어.
음.
좀 먹어? 어, 힘들어. 엄청
고생했네, 자른다고. 있나, 가로수길에? 난 가로수길에 있을 것 같은데.
어디서 카페가 없잖아.
없지. 근데 이런 거 비슷한.
근데 비슷한 건 많잖아. 프렌치 다 먹는 거가지고.
음. 이거 페타 치즈야?
맞는 것 같은데? 맞죠? 어, 맞.
아보카도를 듬뿍 뿌렸네.
그죠? 넘쳐요.
음. 선생님 또 뿌린 거야, 후추랑?
응, 아니?
아니야? 아, 페스토인가?
You got that something that I never wanna lose, lose, yeah. It's like dancing when the song's already over, moving without getting any closer. Oh, I'm chasing fire when I'm running after you.
Keep chasing fire. No other way, no other.
여러분, 저기가 그렇게 유명한 egg salad. 전에 먹어봤는데 맛있었는데 저 베가스에서 먹었었는데 오늘은 배가 불러서 패스.
I was driving you home in the middle of the night, but I couldn't bring myself to say goodbye. I was driving you home, even if I go, even if I stay. I'm chasing fire when I'm running after you, you. You got that something that I never wanna lose, lose, yeah.
Good girl.
보다 고기가 맛있었다며.
I only worry that I'm crazy, 'cause if it's at all true, oh, it's all true. I mean, you know I ain't lying, 'cause I hate wasting time.
저는 아사이볼을 시켰고요. 친구는 샐러드 시켰어요. 잘 먹겠습니다. 이건 제가 좋아하는 것도 다 들어있어요. 블랙베리랑 블루베리, 바나나, strawberry, 라즈베리, buckwheat, and coconut granola. 지금은 에버키니 로드에 나와 있고요. 저희는 이쪽으로 쭉 가가지고 갔다가 다시 저쪽으로 쭉 내려가서 beach에 갈 예정이에요.
You said soon we'll be leaving this place and life to find. How you were looking hella fine.
여기 장 보러 갈 거예요. 저 안 에어원?
Make it
무슨 carrot 저거 좋아해? Carrot chips?
난 저건 별로.
나도 저거 별로더라. 내가, 내가 만들어 먹어봤거든.
나도. 뭐 나 너무 썼어.
아니, <laughs> 그 올리브오일 넣었어?
콩도 넣고 막 시나몬도 넣고 그랬는데 맛이 이상하더라고.
<laughs> 역시. 아니, 이렇게 정리가 엄청 잘 돼 있어요.
I put them words in the open and they oxidized to falling golden and heavy in the middle of the room. Are you
마차 라떼를 사서 먹으면서 가는 중이에요.
Snagged by the glinting of those old and glossy eyes, trying to decide if it's clarity or a reflection, it's a careful tension, an embarrassing affection. We can't get any closer without touching. I said I can't put my hand there without going through it, without us both going through it. And they say the day dies when you meet your match, so you're probably hoping that I cut you some slack and I will.
Fries 시켰어요. 과카몰리까지 올려주네요. 잘 먹겠습니다.
'Cause now I know the difference. Now I know the difference between a prayer and a preference, between desire and a deference. Uh, 'cause I always leave with love
이 초콜릿 같고요.
They haven't.
캐슈 버터가 들어간 초콜릿인데요.
They haven't. I've been so I think I've been doing it as far back as twenty, twenty ten or twenty eleven.
이렇게 아무것도 안 들어가 있어요. 이게 다예요, ingredients가.
And it was a race for about three or four years.
그래서 좀 너무 먹어보고 싶었는데 밴쿠버에는 없어가지고 여기 엘에이 와서 샀어요. 네, 맛있더라고요.
So pretty much I think as far back as twenty fifteen is when it's been a ride.
벌써 위에 한 조각 먹었어요.
pouch in my pocket. It's a sweet, slow dripping in my vice grip. It's all gone by the morning, you know your man always want more in the morning. You're hey, my good guy.